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해라 드론.
아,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
아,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해라 드론.
아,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
아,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딘가요? 유닛 흘리면 안 되죠.
자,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 티끌모아 태산이에요. 진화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래라 드론.
아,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
아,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 아, 지금 막 진화가 끝났네요. 이제 움직여야 해요.
맞죠. 조금이라도 세진 거잖아요. 적이 없으면 중립 유닛이라도 때려봐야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확인해야죠.
어떻게든 해야죠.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룰 수는 없잖아요. 진화 완료.